완전 완전 혼란이야.
됐어, 됐어, 이제 헷갈리게 해놨어. 됐어, 됐어.
저쪽 완전 혼란이야.
아, 이거 정말 진짜. 야, 완전 보잭인 줄 알았는데.
보잭인 줄 알았는데 주먹 낸 거니까 지금 이제 보스는 결정 난 거지 뭐.
끝났어, 끝났어.
종신이 형이 무조건 보스야.
우리는 우리 조직원들의 희생으로 보스가 누군지를 알아냈네. 우리가 두 명을 잃었지만 얻은 게 더 커. 그렇지.
완전 확실한 거지, 종신이 형.
아, 이거 확실한 거지.
우리 천천히 움직이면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퓨콘이가 형을 보스처럼 얘기했어.
맞아.
완전히 형을 보스처럼 얘기했어.
빠를 내가 떨어뜨린 건지 확인하러 온 거야.
그래서 형이 지금 빵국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스라고 생각하는 거지.
대혼란이 왔고.
자,
우리
종신이 형이 빠를 갖고 있다고 그래서 푸콘이 형 온 거야, 찌를 가지고.
야, 역시 형이 한 방 있어.
야, 연기가 살벌하네.
잘했다. 정말 잘했다.
그럼 됐어.
나는 대학에서 찌인 양이 있으면 되겠네.
아니요, 형은 인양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시고.
하림아, 너는 좀 나대면 돼. 나대.
편안하게.
야, 이 형 목 들고 아까 우주명한테 가는 게 최고였다니까. 목 들고 우주명한테.
그리고 너가 꼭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무조건 내가 다 확인해줄게. 하림이 아까 오픈했던 게 뭐지? 가위지, 가위.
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림이 형을 덮칠 거야. 그럼 형은 빠를 준비하고 있다. 빠를 내면 이제는 완전 둘 다 보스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지. 그러니까 하림이 형을 잡으려고 그럴 때 내가 잡혀야 돼. 내가 빠니까.
그럼 하림이 가위 있는 거 맞나? 그럼 우리
야, 일단 우리도 한 명을 잡아야 돼. 일단은 하림 잡아야지. 보스가 아니니까. 일단은
하림 가위라고 그랬잖아.
그럼 내가 가서 주먹이니까 내가 하림 잡아볼게.
그래. 일단 형. 우리가 전에도 그렇고 넓은 장소로 가야죠.
광화문 가자, 광화문.
형.
콜. 이렇네.
형, 그쪽한테 전화해. 광화문 대첩 한번 벌이자고, 형.
Jeong Jun-ha 씨. 아이고, 많이 당황하셨죠?
아니 뭐 거기는 뭐 보스가 우리는 알아냈네요, 우리를.
아, 보스가 누군데요, 저희?
윤종신 씨 아니에요.
아,
우리 지금 광화문 쪽으로 가니까.
그러면 광화문 옆에 그 청계천 거기서 만나죠?
오케이, 청계천.
야, 우리 너무 잘 됐어. 아까 우리 초반에 너무 잘 된 거야, 지금.
그래. 근데 형이 대박이네.
잘했어.
형이 만약 그 실수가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진행 안 됐어.
그래. 그리고 우리가 원래 그 왕을 뽑은 이유가 이거였잖아요. 읽을 수가 없잖아. 심지어 같은 편에 우리도 못 읽는데 상대편이 어떻게 읽겠어요?
와, 진짜 진짜 안 찍었어.
잘하고 있어요, 보스.
만약에 이게 다 뚫려가지고 하림한테 딱 하림이 형 찌렸다. 안 들키기 위해서 찌르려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형 무조건 빨리 해야 돼.
빨리 준비하고 있어.
기억해.
자, 말씀아. 자, 빨을 준비하는 거 빨. 자, 하나, 둘, 셋, 빠. 자.
야야야야야. 야, 하림아, 너 지금 야.
이 형이 음악밖에 못하나?
정치는 진짜 무서워가지고 쟨 뒤에, 넌 뒤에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그냥 무서운 거야. 얘는 지금 얘 보스 시켰다가 큰일 날 뻔했어. 다들 혼날 뻔했어.
아, 나 정말. 정치가 거의 끝까지 남긴 남아야 되는데 보스로 오해하게끔 해야 돼.
야, 근데 저쪽 무슨 다산 조정치 형 같지 않아요?
조정치.
그쵸. 단서가 뭐냐면 아까 형이었나? 형이 봤는데 백훈 형이
싹 막더라고. 싹 막. 왜 아무것도 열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막는 거야.
이렇게 이걸 하더래 이거를. 야, 우리 도발하면 우리도 조정치 쪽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173m 앞에 있는데 저기 저 앞에서 저희 앞에야.
어디서?
저기 커피숍 앞에 있어. 여자 찾으면 돼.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떻게 작전.
제가 하여튼 시작하자마자 하림을 공격할게요.
일단은 하림을 공격해. 하림을 먼저 보내.
내려갑시다. 영철아.
자, 동지들, 우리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나눕시다. 혹시 여기서 떨어져도 끝까지 지켜내서 이깁시다.
우리 목숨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건 분량 걱정이 아닙니다. 승리입니다, 승리. 준비! 예! 1, 2, 3, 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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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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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파, 잠깐!
요 어디 있을 텐데. 전화해봐, 전화. 잠깐, 저기 아니야? 아, 저기 있네.
왔네.
왔다, 왔어.
아, 빨리 와요!
야, 뒤로 돌아라.
뒤로 돌아서.
야, 스태프들 뒤로 쭉 돌아가지고. 야, 뒤에 숨어 있어. 영철아, 뒤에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어. 영철아, 그렇지.
아이고, 저기 데려갑시다.
일단 우리가 형 뒤로 쭉쭉 빠져줘. 뒤로 쭉쭉 빠져줘. 저 지금.
아니, 정치형 너무 티나게 하는데? 정치형이 너무 티나게 하지.
저 왜 네 명이야?
챙기는데?
왜 네 명이야 지금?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갔어요.
내려가세요 일단.
예. 일단 화장실 갔습니다.
화장실 갔다고 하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자, 조심합시다. 자, 뭉치세요. 아유.
형, 안 되면 형이 하림하고 해야 돼.
형, 정치가 너무 티가 나.
저게 좀 속상하지.
정치 아닌 것 같아.
아유, 왜 이렇게 단촐해요?
아, 일로 오세요. 예.
야, 너무 티나게.
그러니까 너무 티나게.
약간 내가 보기에는 내가 솔직히 하나. 내가 보기엔 정치 아니야.
진짜로. 아니, 다 나오신 거예요?
네?
이게 끝이에요?
아니, 그럼 다 나오지. 아이, 뭐. 아유. 야, 맞들렸네, 이 친구들. 아이, 뭐.
여기
아니, 잠깐만. 아니, 윤종신 씨.
내려갑시다.
동네 꼬마.
내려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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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시다.
잘한다.
잠깐만.
자, 저쪽으로 내려가세요, 저쪽으로.
영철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명수형한테! 명수형한테! 명수형이야! 내가 명수 형이야 그랬어. 명수 형 이상하다 그랬잖아.
조정치 씨 연기 잘하시네요.
저 형 이상해. 잠깐만. 자, 얘기하자.
뭐야?
뭐? 정말 해? 정말 해?
어저께 제가 다리.
아이고.
저 주정강을 잡았어! 저 주정강을 잡았어! 좋아!
왔어.
자, 잡았습니다.
자, 둘이 가서 깝시다.
네.
둘이 갈게요, 둘이.
영철아. 어디가?
남자 갈게요, 둘이 갈게요.
자, 여기 있어요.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그래서 얘 죽으면 우리 도망가야 돼. 얘 죽으면 우리 도망가야 돼.
형. 잠깐만, 우리 얘기 좀 들어봐.
아, 형태 아니야. 명수 형이야, 명수 형이야. 명수 형이야.
남자답게 둘이 가서 해결하고 오겠습니다.
그래, 갔다 와요.
가자.
자, 한 승부가 끝나기 전까지 다음 승부는 없습니다.
아니, 그럼요.
뭐 어쨌든 둘 중에 한 명은 정체가 밝혀지겠네요, 확실하게.
자, 그럼.
그거 아시죠, 룰은? 지고 나면 정말 예, 말하지 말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 깨끗하게.
아, 저희 너무 궁금하네요.
오케이.
자, 정말 저 둘의 유일한 분량입니다. 저 둘의 유일한 분량입니다.
야, 정치를 누가 하나 갈까?
정치를 확 갈까요?
어, 하나 갈까 누가? 아니, 근데 서두를 필요는 없어.
아, 정말 인정합니다. 멋있었어요.
아,
저도 간발의 차이로 손잡았어요.
그렇죠.
예, 계속 주시하고 있었거든요.
아, 절 주시했군요.
예.
아, 자, 하죠, 우리.
예, 알겠습니다.
우리 분량.
시즌 이슈잖아요, 지금.
어떻게 했어요?
가위바위보! 거봐, 내가 너인 줄 알았어.
저희 늦시고요?
왜 쉬고?
어떻게 했어요? 아유, 길 씨는 웃고 영철 씨는 표정이 굳었는데요.
형, 들어가?
뭘
잘 가요.
친구다, 친구.
어떻게 됐어?
영철 씨. 영철 씨.
그래, 튀어, 튀어, 튀어.
어디 가세요?
뭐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십니까?
나 정신이 저렇게 빨리 처음 봤어요.
정치 씨! 정치 씨! 정치 씨!
조정치 씨!
일로 오세요!
언제나 풀렸네.
보인대요.
정치 씨!
일로 오세요!
언제나 풀렸네.
보인대요. 옆에가 보여요.
좀 할까요?
정치 씨!
조정치 씨!
정치 씨!
잠깐만, 악수 좀 할까요?
조용히 만져요.
잠깐만, 악수 좀 할까요? 악수 좀 할까? 조정치 씨!
조용히 만져요. 조정치 씨! 펼쳐보세요.
아, 저 운행해야 됩니다.
하나, 둘,
조정치 씨! 조정치 씨!
자, 조정치 씨, 자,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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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보인다.
야, 지금 잡을까?
잡아. 자, 하나. 자, 제동 씨가 잡았, 제동 씨가 잡았습니다. 자, 조정치 씨를 잡았습니다. 김제동 씨가 조정치 씨를 만졌어요. 자, 나오세요.
얘기 좀 합시다.
어디 나가야 되나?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제동 씨 나오세요. 아니요.
나갈게요.
네, 나온 거 보고요.
야, 정치야. 혹시 몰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상관없어.
저쪽에 뭐였어?
한 명 죽이는 건데 뭐.
자, 갑시다. 그래요. 자, 조정치 씨 나오시고요. 닫을게요. 안녕하세요.
자, 정치만 확인하면 돼.
우리 팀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치롱이가 잡았어.
왜 나는 아무도 안 도와줘요?
팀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용을 같이
거예요. 조직
잠깐만, 만약에 죽더라도.
그냥 무서웠어, 사람들이.
당신 우리 팀 영웅입니다, 영웅.
형, 보스는 내가 지켜.
당신의 이 소중한 피는 영원히 우리 조직에 기억될 겁니다.
진짜
야, 여기는 조직이 분리됐네. 아무도 안 내려. 우리가 없어.
무조건 하림이 잡았어야 돼.
아, 하림 잡으려고.
야, 이렇게 되면 우리가 못 이겨. 쟤네 쪽수가.
6대3이야, 6대3. 이거 많이 치면.
아, 근데 아직 모르잖아. 정치가 뭔지 몰라, 저쪽에서.
쟤네도 몰라.
그리고 잠깐만, 저런 조직에 몸담았나? 아무도 안 내리네. 야. 어?
당신이 지면 곧바로 출발할 사람들이에요.
이거 그럼.
곧바로 출발한다고.
다음 생에 태어나면 우리 조직으로 와.
그리고 이거.
잠깐만. 어떻게 한지 보여줘. 잠깐만. 이겼다고 하면 소리 한번 들어보자. 하나, 둘, 셋.
예!
영철이 형 바꿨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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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쏴, 그냥 쏴, 그냥 쏴.
이런 조직이야.
당신
이런 조직이라고.
야, 미안하다, 정치야. 그냥 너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다 끝났네, 여기서.
아.
이라고!
저런 조직이라고!
잠깐만.
나 불고 여기 들어와.
아니, 그리고.
하고.
아니, 근데.
아, 네,
저 정말 택시비도 없어요.
아, 저기 차 있어. 아니, 당신이 이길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이기면 이기거나 비길 수도 있잖아요.
이기던 비기던 지던 넌 여기서 죽어. 그렇지. 알지?
왜냐면 주위에 아무도 없잖아. 그러니까 당신 여기서 지금 죽은 거야.
아니, 저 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꺼내요.
아니, 아니로 했는데.
꺼내.
조정치 씨.
해도 돼요.
말 많이 하실 거면 혼냅니다.
아, 나 좀.
편하게 음악만 해요.
피디님은 가셨어요?
피디님 여기 계시지.
자, 빨리 오픈하세요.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어떻게 되냐. 아, 형, 이거 어떡하지? 아, 우리 완전 전멸이네, 지금.
앞으로 다시 가서 살짝 약 올려봐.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가보려고.
자, 준비.
아니, 저 왜 우리 둘이만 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하고 본인만 힘들어집니다. 본인만 힘들어져요.
아니, 하고 더 열심히 뛸 수 있어요.
아니야.
저희가 더 열심히 뛸 거니까.
그리고 이긴 다음에 뛸 수 있어.
여기 가서 하림이 한번 잡을래? 내가? 어.
내가 몰래 가서 하림 잡아야 돼.
이렇게 해서 돌아도 돼. 이렇게 돌아. 사람 딱 여기서 내려주고 우리가 유인하면 되잖아.
그래, 유인해.
여기서 내려. 아니, 너 어디가? 얘만 놓고 우리가 차 타고 유인해라 막 소리 지르면서 시선을 빨리 빨리.
아, 이거 너무한다.
뭘 너무해?
야, 어린 맞았잖아.
나밖에 없어.
자, 이 형 내 생각에
자, 보작이야?
보작인 거 같아.
어, 보작이야. 내가 가야 돼. 준비.
하나.
잠깐, 누가 온다. 잠깐. 잠깐, 누가 온다. 잠깐. 누가 온다.
<laughs>
잡았잖아. 못 가.
아니,
잡았잖아. 못 가.
아니, 우리 규칙이야, 규칙.
못 가.
정신형 진짜.
에이씨. 아유, 저런. 아유, 저런.
야, 차. 쟤네가 어디로 가?
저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채워야 돼.
아, 미치겠네.
자, 죽었어요, 준하야!
준비.
자.
아, 진짜 시간이 없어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진짜.
고생했어. 정치야.
바꿔. 바꿔, 이거 바꿔야 돼.
오케이, 좋아.
바꿔.
정치야! 너 아웃됐냐? 아유, 저런. 아유, 저런.
숨겨. 야, 자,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완벽해. 야, 이제는 야, 수적으로 두 배야. 더블 스코어야. 두 배야. 더블 스코어야.
이제는 그냥 이내 전술로 가도 되잖아.
저기 숨어 있다. 저기 숨어 있다. 저기 숨어 있다.
잡아. 잡아. 잡아.
진아야 잡아!
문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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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줘.
진아 잡아! 진아 잡아! 진아 잡아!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또 돌아 이거.
저 집에 어떻게 가요?
야, 그러면 우리. 아, 이거 준하한테 어디 있으라고 그랬어?
이때 하림이 잡아.
야. 하림을 하림.
<laughs> 아, 자, 저 준하야 어떡하냐, 잠깐만.
아니, 준하가 하림을 잡아.
일로 가면 되나? 일로 가면 돼?
아니, 이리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어떡하지?
배신자들!
야, 배신자들이 아니야, 지금!
망했어! 망했어!
아이, 나 지금 너 어디 갈 거야? 야, 지금 준하 큰일 났어!
집에 가요. 집에 어디 가? 아, 맙소사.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림이 형
쳤어요. 쳤어, 쳤어. Jeong Jun-ha 씨.
형은 일로 와. 하림이 형은 일로 와. 아, 나랑 붙어 있어. 나랑.
어디 이렇게 바삐 뛰세요? 아, 우리 김재호 씨가 오늘 영웅이시네요.
형은 나를 봐야 되고 나는 형을 봐야 돼, 계속.
아, 일이 꼬일라다 보니 저 완전 잡혔을 텐데.
자, 보세요. 어떤 분들과 일해 오셨는지. 여기 뒤도 한번 더 찾아보세요.
당신의 현실을 보십시오.
예. Jeong Jun-ha 씨, 힘들죠?
준하 전화.
잡혔어? 아이, 모르겠어. 저기 있다. 반에. 잡힌 거야? 안 잡혔어?
아, 자, 온다.
야, 내가 잘못 잡았나 보다.
왔다.
자, 그리고
잡혔네. 아, 잡혔어.
자, 할까 그러면 박명수 씨, 내리시던가요?
아, 이거 참. 가지마. 준하 잡혔어. 가지마. 준하 잡혔어. 정치야, 뭐해?
네?
야, 무슨 너 종군 기자냐, 그러고 있게? 아, 진짜. 아,
여들 그렇게 가버리시면 어떡해요? 그때 아직 싸우기도 전이었는데 저 완전 혼자 잡혀가지고.
아니, 너 터치가 됐잖아. 아, 나 참.
그래도 저 좀 보호해 주시죠. 저 막 둘이도 못하고 그냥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졌어요.
아, 미안하다, 정치야. 아, 너 누구한테 졌어? 누구한테?
저 근데 말하면 안 돼요.
아.
자, 갑시다. 나, 놓으라고. 내가 튀냐? 나.
아니, 반말하면 안 되지.
잠깐만.
반말하면 안 되지.
잠깐만.
반말하면 안 되지.
Jeong Jun-ha 이기면 곧바로 쳐야 됩니다.
야, 정치야, 미안하다, 이거.
괜찮아요. 우리 팀이 질 거야.
야, 우리 팀이 질 거야가 뭐야, 너.
망해라!
이게, 야, 망해라! 아, 정치발.
나 놓으라고!
끊으세요.
야, 이거 안 튀어. 어차피 해야 되잖아. 이거 놓으라고.
잡혔어요, 꺼냈어요.
힘으로 해, 오늘 다? 나 놓으라고. 힘으로 해?
무서워.
힘으로 해. 나.
알았어, 저 떨어질게. 야, 떨어져.
나 힘으로 하지 마. 힘, 나.
알았어. 가위, 바위.
가위,
가위바위보.
이겼어!
이겼나 보다.
나 이겼다, 이겼잖아. 이겼는데 왜 저거? 이거 잡아요, 우리. 야, 이거 잡아요, 우리.
야, 이거 언제든지 이길 수 있어, 언제.
이거 줘, 이거 줘.
빨리 가.
이거 줘.
바꿀 거예요?
아니, 바꿀 거예요?
아니, 싫어요. 바꿀 거예요? 가져갈 거예요?
생각해볼게요.
안 돼요, 여기서.
아, 여기서 바꿔야지, 여기서 바꿔야지.
여러분이 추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왜냐면 이분도 돌아갈 티켓이 있어야죠.
가더라도 여기서 바꿔야지. 그러니까, 그럼.
잠깐만요.
자, 5, 4.
안 바꿔, 안 바꿨어. 주먹이야.
준하 형 주먹.
준하 형 주먹.
형 섰어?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 누구를?
이겼어.
아, 누구를?
제동이.
빨리, 빨리.
제동이 가위야.
아, 그래?
야, 쟤네가 나 보재기로 하는 거다.
아, 형 다행이야. 형까지 아웃됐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야, 어제는 우리 제동이 형 덕분에 적의 이 많은
그래.
아니야.
정보들을 이미 적은 우리에게 모든 걸 노출했습니다.
집에 가면 또 혼자 있어야 되는데.
내가 형 가라가는 뒷모습에다가 음악을 연주해.
전화할게.
형 음악 연주해줘요. 진짜 멋있겠다.
그래, 너무 영웅이야.
가는 길에 음악 하모니카 불어줘.
들어가세요. 진짜 멋졌어요.
야, 이 공주전화기 있으면 좋은데.
아, 근데 진짜 좀 짠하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지? 가영, 일로 갈 거야?
형님 멋졌습니다.
천천히 가세요, 형. 형이 보스였으면 좀 더 오래 버텼을 텐데. 형! 형이 잠시 조금만 먼저 조금 일찍 갈 뿐이에요.
우리의 기억 속에 당신은 영원한 영웅입니다.
형, 곧 따라갈게. 걱정하지 마.
제동아, 못 잊을 거야.
우리가 당신의 자식 둘째까지는 대학교 등록금을 보장하겠습니다. 부디 아름다운 곳에서 연애도 하시고.
형이 조금 더 먼저 갈 제동이 형, 거기 아니에요.
수고하셨어요. 김제동 열사. 거기 형, 지하철 끝났어. 김제동 열사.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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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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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콩, 정성.
가자. 가자. 해준 만큼.
야, 좀 재밌게 하자, 이제.
자, 우리 이제 지루하지 않게 운전을 하고.
아, 제동이 계속 분위기 처지더라고.